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어, 먼저 오늘 수상하신 스물여섯 분, 몇 분은 못 오셨습니다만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어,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십일 회 해미읍성 축제가 아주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. 오늘 수상하신 분들께서 많은 공을 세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심으로 인해서 이십일 회 해미읍성 축제가 아주 어, 역대급 축제였다, 이런 평가를 받으면서 성공리에 잘 치를 수가 있었습니다. 우리 유재현 총감독이신데 아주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. 우리가 총감독님으로 모셔가지고 어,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우리 문화재단 임진범 대표이사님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많은 고민 속에서 삼십육 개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냈어요. 그리고 만들어낸 프로그램을 또 우리 이제 용역사에서 맡아서 여러 가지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아이캔 컴퍼니라고 하는 우리 최준용 대표님과 그 가족님들이 또 뒷받침을 잘 해주시고 해서 여러 가지로 잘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각종 컨텐츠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잘 그것이 진행될 수 있도록 안팎으로 도움을 주신 거죠. 봉사도 해주시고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뛰어주시고 많은 분들 이렇게 안내도 하고 홍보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각 분야별로 맡아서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아, 정말 아주 저도 엄청 기분 좋게 우리 축제를 마무리할 수 있었고 이십칠만 팔천여 명이나 되는 분들이 오셔서 즐기면서 우리 서산 해미읍성 축제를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아주 어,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특히 이번에 치렀던 그 축제는 친환경 축제를 우리가 한번 치러보자라고 해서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양쪽 무대 양쪽에 바람개비 막 돌아가듯이 이렇게 돼 있었죠. 예, 그게 풍력 발전기였었어요. 아주 거기에서 바람으로 돌아가는 그 전기를 이용해서 어, 밤에 야경 비치는 거 있었죠. 친환경 축제로 한번 가보자. 시도를 한 거죠. 뭐 전체적으로 다 모든 부분을 다 커버는 안 됐지만 그 시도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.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전에는 축제를 안에서만 했었잖아요. 성 안에서만. 근데 이게 왜 성 안에서만 해야 될 당위성이 어디 있느냐. 성 안팎으로 좀 넓혀 나가자. 외연을 넓히자. 이렇게 해서 성 밖에서도 축제를 즐길 수 있는 해미 해피 테이블이라고 하는 또 그런 그, 어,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? 그 노란색 파라솔처럼 이렇게 다 해놓고 거기 탁자 앉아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앉아서 음식도 갖다가 어, 배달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쉬기도 하기도 하고 어, 굉장히 그 즐길 수 있는 편안하게 에, 이렇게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먼저 이십 회 때는 고성방가라고 하는 옛 고자, 옛 성 안에서 다양한 우리의 프로그램을 즐긴다는 그런 의미로 고성방가 시즌으로 시작했는데, 이번에 이십일 회는 고성방가 시즌 투, 지혜의 성이다. 지혜를 풀어놓아서 우리가 즐기자. 서-, 선조들의 지혜를 우리가 좀 몸소 느끼면서 교육적인 측면도 우리가 많이 가미를 하면서 교육적인 측면과 즐거움을 함께 두 마리 토끼를 잡는, 그리고 역사를 또 바로 알게 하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담아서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어요. 어, 또 특색 있는 거는 여러분들 다 느끼시겠지만 남녀노소 특정 계층만 즐기는 그런 축제가 아니라 할아버지, 할머니 손잡고 손주들이 같이 와서 즐기고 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아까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 상 받았잖아요. 당근마켓. 어, 어려서부터 이 물건을 사고 파는 거 굉장히 경제적인 것을 배울 수 있는 이런 거거든요. 그리고 사회성도 배우고, 당근마켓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그 얻어들인 수익금을 또 성금으로 기탁을 했어요. 어, 얼마나 멋있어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<laughs> 당근마켓이 아주 인기가 너무너무 좋았었어요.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한테는 좋은 교육방송에서 하는 이런 그 캐릭터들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캐릭터들도 함께 아이들하고 이렇게 하고, 또 이런 그 바람을 풍선 넣어가지고 이렇게 놀이터 가보면 많이 보지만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해미읍성과 관련된 모양으로 또 만들어가지고 더 재밌게도 하기도 하고 뭐 등등 제가 일일이 다 얘기 안 하지만, 또 주먹밥, 아, 이거 옛날에 그 해미읍성이 병영성이었었잖아요. 그럼 전쟁터에 밥을 어떻게 먹겠어요? 주먹밥으로 먹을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. 그런 것들 체험한다는 차원에서 주먹뻥밥. <laughs> 그러니까 친환경, 이것도 친환경이에요. 뭔가 우리가 그릇에다가 놓고 밥을 먹고 또 뭔가 음식을 먹으면 그거 먹고 나서 그 그릇을 치워야 되고 청소해야 되고 버려야 되고 일회용 같으면 또 버려야 되고 이런 건데, 이런 걸 없애서 바로 먹으면 없어져 버린 거죠. 그 손에 든 용기, 그것도 뻥튀기니까 그냥 먹어버리면 없어지는 거고. <laughs> 여러 가지 세세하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다 담아서 서른여섯 가지 그 프로그램 속에 담아서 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미디어 시대잖아요. 미디어 아트 시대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저쪽 청허정 뒤편까지 확장을 넓게 해가지고 그 뒤편에도 가보시면 밤에 멋진 야경이 펼쳐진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. 몽유도원도를 형상화해가지고 어, 몽유 송원 <laughs> 소나무 밭이니까 그런 주제로 해가지고 또 눈을 또 황홀하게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. 뒤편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몰라서 못 가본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앞으로는 하게 되면 뒤로까지 안 가고 앞으로 나와가지고 광장 거기 우리 공원 같은 어, 넓은 초록 광장 안에서도 볼 수 있게끔 하는 방안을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지상에서만 할 게 뭐가 있냐. 하늘도 우리 도화지로 만들어 써버리자. <laughs> 그래서 뭐가 있었죠? 블랙이글 에어쇼가 또 있었잖아요. 다 보셨죠? 얼마나 멋졌어요. 우리 기초 지자체 단체에서 하는 축제에서 블랙이글 뜨는 거 아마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. 우리 서산만 가능했던. <laughs> 우리 충남 도민체육대회 할 때도 어, 하늘을 수놓는 전투기가 떴었잖아요. 전투기. 어, 이번에 해미읍성 축제 때는 블랙이글 에어쇼로 해서 또 하늘을 수놓고 아주 육해공, 뭐 말 그대로 땅에서 지상에서 하늘에서 성 안에서 성 밖에서 어, 남녀노소 정말 이 아주 입체적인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성공을 거뒀다. 물론 부족한 것도 많이 있어요. 부족한 게 없으면 또 발전이 없는 거죠. 부족한 걸 또 찾아내려고 많이 노력을 해서 부족한 것도 많이 찾아냈어요. <laughs> 그러나 부족한 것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 짜여진 프로그램 속에 입체적으로 많은 분들한테 오감 만족 관광이나 어떤 그 여행 오신 분들한테는 그런 관광도 될 수 있게끔 잘 운영을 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것들이 모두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들이 열심히 성 안에서 성 바깥에서 뛰어주시고 도와주시고 내일처럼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